아, 오늘 근시, 원시, 난시?
네.
음, 알지.
알아요?
알지.
형, 형 뭐 무슨 눈인데, 형?
어, 근시? 나 한, 한자 칠 급인데, 그럼 내가.
무슨, 무슨 의미인지 알아요?
자, 드디어 제가 제일 기다리던 콘텐츠네요.
네.
이 동종업계에 계신 분들은 알겠지만 내 눈이 어떤 상태인지 뭐 소비자들은 궁금하기도 하고 당연히 뭐 물어보시기도 하는데 이게 하루에 막 수십 건씩 되잖아요.
네. 그쵸. 맞아요. 되게 많이 물어보시죠.
예. 근데 그게 좀 잘못된 정보를 알고 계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죠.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 컨텐츠를 준비했잖아요.
그죠? 뭐죠?
내 눈 바로 알기.
저희가 이제 테스트를 해드릴 건데 보게 되시면 내 눈이 뭐 정신지, 난신지, 노안인지 예, 제대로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뭐 근신지, 원신지까지 바로 알 수 있죠. 그렇죠.
자, 지금부터 집중하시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가 테스트에 들어가기 앞서서 근시, 원시, 난시에 대한 사전적 정의를 정확히 좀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우리가 보통 근시하면 근거리가 안 보이는 눈이다, 예, 이렇게 착각을 좀 많이 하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사실은 근시는 근거리만 잘 보이는 눈입니다.
그렇죠.
네.
반대로 원시는 멀리가 잘 보이는 눈입니다.
네.
네.
그리고 궁금해하시는 난시, 난시는 어지러울 난자 써서 원 근거리에 상관없이 글자가 흔들려 보이고 특정 방향에 있는 숫자들이 붙어 보인다든지 빛이 번져 보이고 피곤한 그런 눈이 난시입니다.
음. 그렇죠. 음. 그리고 또 하나 노안은 그 저희가 앞서 설명드렸던 현상과는 관계없이 나이가 듦에 따라서 가까이 있는 게 보는 게 힘들고 좀 흐리게 보이는 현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예, 사전적 정의는 알아봤고,
음. 이제 본격적으로 시청자분들이 직접 따라하면서 느낄 수 있는 테스트 시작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내 눈 알아보기 테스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자, 첫 번째, 안경이 있으신 분들, 안경이 있으신 분들은 지금 안경을 벗어서 근처에 있는 글자나 어떤 물체 위에 이렇게 살포시 대보세요. 자, 이렇게 됐는데 어? 글자나 물체가 작아지네? 자, 그러면 근시! 반대로 이렇게 됐는데 어, 글자나 물체가 커져. 그러면 원시! 그리고 이게 조금 어려워요. 자, 안경을 대고 글자 물체 위에 이렇게 돌려보세요. 빙글빙글 천천히 이렇게 막 울렁울렁 대면서 왜곡된다. 자, 그러면 난시가 있는 겁니다. 자, 어때요? 참 쉽죠?
자, 두 번째, 안경이 없을 때 먼저 핸드폰을 팔 길이 이상으로 조금 떨어뜨려 주세요.
네.
그리고 한쪽 눈을 좀 가려주시고 보셨을 때 빨간 쪽에 있는 숫자가 더 선명하게 보이신다면 근시, 반대로 초록색에 있는 숫자가 더 진하게 보이신다면 원시.
근시.
또 다음 시표를 보시면 네, 지금 나오시는 화면에 특별히 진하게 보이는 선이 있으시다면 난시입니다.
어. 어.
참 쉽죠? 자, 이렇게 근시, 원시, 난시를 좀 알아봤고 사실 한 가지 좀 중요한 게 더 있잖아요.
네. 그렇죠. 요즘 우리 시생활이 근거리에 국한되기 시작하면서 혹시 내가 젊은 노안이 아닐까?
음,
걱정하시는 분들이나 또는 어, 우리 부모님이 노안은 아닌가 예, 걱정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세 번째 노안 테스트도 준비를 했습니다.
음,
아빠 한 잔 더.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시표를 띄워주신 다음에 자, 삼십 센티미터 거리까지 당기는 거예요. 삼십 센티미터 거리가 대한민국 사람의 보통 평균 독서거리거든요. 이때 글자가 녹색 쪽이 유독 선명하거나 또는 글자가 전반적으로 흐리다 하시는 분들은 아마 노안일 확률이 높습니다.
참 쉽죠.
자, 이제 내 눈이 어떤 상태인지 정확히 아셨겠죠?
그럼요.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꼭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다음에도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